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열 개의 부분 동작을 노래에 맞춰서 연결 동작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랑 일 번 동작, 이 번 동작, 삼 번 동작, 동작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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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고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연결해서 배우고 사 번 동작, 오 번 동작, 육 번 동작을 배우고 사 번, 오 번, 육 번을 연결해서 배우고 그런 다음에 일 번부터 육 번을 연결해서 배우고 칠 번, 팔 번 배우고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연결해서 배우고 칠 번 동작 배우고 팔 번 동작 배우고 구 번 동작 배우고 십 번 동작 배우고 그 다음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배우는 순서로 지금 우리 선생님과 같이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반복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반복, 어, 앞에 내용도 계속 중요하고 많이 반복되는 것들 계속 반복해서 배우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새로운 것도 칠, 팔, 구 번, 십 번. 사실 칠, 팔, 구, 십 번은 동지, 전체 동작에서 비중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앞에 부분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동작이 선생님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고 제일 많이 나온다고 했죠. 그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좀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텝 밟는 거, 그 다음에 턴 도는 거, 그런 것도 좀 자주 좀, 좀 정확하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등교 계획에서 선생님이랑 같이, 어, 독도놀이땅 하게 되면은 좀 더 자세하게, 어, 세부적으로, 어, 스텝 같은 거, 어, 좀 더 틀릴 수 있는 것들 안 틀리게 한번, 어, 연결 동작으로 배워볼 거고요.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할 겁니다. 그럼, 어, 전체 동작으로 연결 동작 한번 동영상 볼 텐데요. 한번 여러분들 기억나는 거 있으면 같이 따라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땅입니다. 너희 전쟁 직후에 인자한테 합의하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장군 이사군 지하에서 웃는다. 목숨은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칠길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 기온 십삼 도 강수량은 천팔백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 홍합, 따개비, 주민등록 최종덕, 이장 김성도, 십구만 평방미터 칠구구에 팔공오, 독도는 우리 땅. 지중화 십삼 년 섬나라 우산국, 세종실록 지리지 강원도 울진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조선 땅, 독도는 우리 땅.
여러분, 이젠 전 국민이 한자리에 모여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큰 목소리로 외쳐야 할 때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독도는 언제나 우리 땅입니다. 우리 땅입니다. 우리 땅입니다.
너희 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칠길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